찬미예수님, 오늘은 6월 26일 활기찬 아침 인사드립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마태오복음 7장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지적질에 능한 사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남을 심판하지 마라. 그래야 너희도 심판받지 않는다. 너희가 심판하는 그대로 너희도 심판받고 너희가 뒤질하는 바로 그대로 너희도 받을 것이다. 너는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네 눈 속에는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형제에게 가만 네 눈에서 티를 빼내주겠다 하고 말할 수 있느냐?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래야 네가 뚜렷이 보고 형제의 눈에서 티를 빼낼 수 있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잔소리에 지적질에 능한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자기를 참아주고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뭐 하나 넘어가지 않고 토를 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도 누구 하나 그 사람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원래 저러니까 라고 생각하고 말았지요. 그런데 여직원이 입사를 했습니다. 일을 가르쳐야 했지요. 그런데 신입사원인 여직원은 왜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등등 선배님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등 사사건건 자기 표현을 모두 했습니다. 선배가 말하면 수긍하는 법이 없는 신입사원 고개를 쩔레쩔레 흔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동료들이 모두 모여있는 앞에서 새로 온 신입 고분고분한 데가 없어. 내내 토 달고 어떻게 저런 애가 들어왔지 하고 말하였습니다. 동료들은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발끈 화를 내며 내가 말을 하면 반응 좀 해주지 하면서 언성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동료들은 원하니 말해줄게 하고는 너는 우리에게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아 하고 말해주었습니다. 그 순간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 상상에 맡깁니다.
내가 생활하면서 나를 배려하고 감싸주는 사랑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차린다면 오늘 무슨 불평할 게 있겠습니까? 감사하고 또 감사하며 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